어, 저는 그 과정, 그 당시에는 그 과정에서 상세히 알지 못했고 최근 이 검증 과정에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문제 학부형 참여 인턴십은 저나 제 배우자가 만든 것이 아니라 당시 저희 아이가 재학 중이었던 그 고등학교의 담당 선생님이 만드시고 그 만드신 프로그램에 저희 아이가 참석, 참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그 교수님에게 저나 그 어느 누구도 연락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논문 과정에 있어서도 일저자라가 되고 있는 그 문제에 있어서도 제가 그 교수님께 또는 저희 가족 어느 누구도 연락드린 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장학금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언론 보도에서도 나왔고 또 환경대학원 교수님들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 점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든 저희 어떤 가족이든 이 서울대 동창회 장학금에 대해서 신청을 하거나 전화를 하거나 연락을 하거나 장학회건 환경대학원 어느 누구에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확인한 것은 저희 아이도 서울대 동창회 측으로부터 선정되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거는 양쪽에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되었는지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장학금이, 장학금이 아마 남아서 그랬는 것인지 어떤 기준인지 그 자체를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선정되어서 받았습니다. 두 번째 휴학에, 이 학기에 휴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저희 아이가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상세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좀 아팠습니다. 아팠고 또 의전원으로 가게 된 상태에서 어 이제 휴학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저는 사실 비로소 이 장학금을 받겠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한테 이제 학교를 휴학하게 되고 그렇다면 장학금 반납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해서 저희 아이가 서울대 장학회에 전화를 했습니다. 반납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서울대 장학회에서 답을 하기를 한 번 받은 장학금은 반납이 불가능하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장학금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역시 서울대 장학회 측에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 전부터 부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적 없습니다.
하는데 아, 그 제가 죄송하지만 그 해당 교수의 측근이 그 해당 교수가 그렇게 말했다는 걸 직접 들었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것도 알겠습니다.
한 적 없습니다. 네. 그 교수님이 누구신지는 압니다, 저도. 그렇지만 제가 그 저희 아이 때문에 한 적 없고요. 저희 아이는 어, 서울대 의전원에 일 차는 붙었지만 이 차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 보게 되면 고등학교 딸아이가 고등학생이 일저자, 일저자로 돼 있는 것이 좀 의아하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논문을 책임 저자였었던 그 교수님께서 인터뷰한 걸 이번에 보게 되었습니다. 보게 되었더니 당시 시점에는, 지금에는 그게 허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당시 그 시점에는 일 저자, 이 저자 판단 기준이 좀 느슨하거나 모호하거나 그리고 책임 교수의 그 재량에 많이 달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연구윤리란 것이 갑자기 강화된 것이 아니라 황우석 사태를 계기로 점점 점점 엄격해져 왔는데 당시 시점에는 그런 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눈으로 보면 이상하다고 보이고 저도 이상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그 장 교수님 그의 그 이 인터뷰한 걸 쭉 보다 보니까 거기서 어 저희 아이가 놀랄, 놀랍도록 열심히 했다. 그리고 어 저희 아이가 이제 영어가 조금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실험에 참석하고 난 뒤에 그 논문들을 그 참석, 참여한 연구원들이 어, 연구 성과, 실험 성과를 영어로 정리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고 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문제는 지금 뭐 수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더 많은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번 검증 과정에서 확인했던 것은 이 정도입니다. 저는 감수하겠습니다. 저희 딸아이와 관련돼 있을 때는 너무 힘듭니다.
네, 저하고.
지금 저희 딸아이한테 밤 열 시 심야에 혼자 사는 딸아이한테 집 앞에 오피스텔 앞에 밤 열 시에 문을 두드립니다. 남성 기자 둘이, 남성 두들이 두드리면서 나오라고 합니다. 그럴 필요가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야 하는 것입니까? 저희 아이도 제 집 앞은 괜찮습니다. 근데 딸아이 혼자 사는 집 앞에 야밤에는 와주지, 가주지 말아 주십시오. 밤에 입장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지. 저희 아이가 벌벌 떨면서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제가 언론인 여러분께 정말 이거는 부탁드립니다. 저를 비난해 주십시오.